우키키키 몽이툰.
난 편의점 알바를 하고 있는 스물한 살 여자야. 요 근래 편의점 알바하면서 단골 손님이신 한 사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아저씨 한 분이 자주 오시는데 중학생 이 학년, 삼 학년 딸 두 명이랑 화목하게 들어오셔서 편의점 테이블 있잖아. 거기서 라면 먹고 가시고 하시는데 어쩌다 보니 말도 트게 되고 해서 친근감 있었지. 애들도 귀엽고. 그런데 그때부터 올 때마다 사실 애 엄마가 애들 어렸을 때 집 밖에 나가버려서 애들이 엄마 없이 자라고 있어. 사실 혼자서 애 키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. 애들이 엄마 없는 거에 대해 많이 외로워해. 등등 이런 말씀을 하셔서 애들한테 얘들아, 나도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중학생 때부터 너희처럼 엄마 밑에서 컸어. 기죽지 말고 외로워하지 마. 아빠 말씀 잘 듣고. 이렇게 얘기하고 아저씨한테는 힘내시라고 애들도 아버지의 힘든 마음 헤아려 줄 거라고 위로해줬는데 최근에도 계속 이 과정이 반복되더라고. 처음엔 괜찮았는데 계속 아무래도 어두운 얘기를 반복하시니까 조금 그랬지. 그러다가 아저씨가 요새 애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. 역시 애들 엄마가 필요한 것 같아. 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혹시 내가 아저씨지만 남자로서 어떻게 보여? 이러시는 거야. 그때부터 아, 좀 이상한데? 싶더라고. 그래도 좋은 분이라고 생각해서 아저씨 좋은 분이시죠. 나중에 아저씨처럼 괜찮은 여자분 만나셔서 새 출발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라고 대답했는데 아저씨가 내가 만약 남자친구라면 어떨 것 같아? 이러더라. Oh my god, 내가 뭘 들은 거지? 그러면서 아저씨가 내가 마음에 든다고 말씀하시는 거야. 막 우리 애들이 땡땡씨를 굉장히 잘 따르고 좋아하는데 땡땡씨는 나이에 답지 않게 말하는 게 어른스럽고 성숙해서 좋아 라면서 반갑지 않은 칭찬을 하시길래 그냥 아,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랬더니 아저씨가 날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혹시 땡땡씨만 좋으면 나랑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 없니? 라고 하더라고.
이 미친 아저씨가, 내가 스물한 살인데 어떻게 사십 먹은 아저씨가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잡고, 죄송하지만 저는 아직 누굴 만날 생각이 없고 아직 돈을 벌어야 해서요. 여유가 없네요. 이랬더니 괜찮아. 나 대기업 다니고 있어. 땡땡씨는 걱정 마라. 이러는데 세상 도망치고 싶었다. 다음에 또 저 미친놈이 오면 어떻게 상대해야 할지. 안 왔으면 좋겠어. 내가 알바생이라서 진짜 난감해.